안녕하세요. 황재평입니다. 강의를 좀 해오면서 사람들이 항상 the를 도대체 언제 어디에 써야 되냐라는 질문이 많습니다. 우선 the를 항상 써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the를 자, 우선 the를 항상 써야 되는 거는 뭐 바다 또는 강, 이름, 뭐 강 또는 호텔, 극장, 박물관, 이름 등이 대부분 항상 쓰입니다. 어떻게 보면 고유 명사한테 쓴다는 거죠. 뭐 이렇게 고유 명사가 뭔지 정확히 모르는 사람들은 대충 저런 바다, 뭐 강, 호텔 이런 것들에 다 the가 붙는다라고 보면 되죠. 예를 들면 이제 The Atlantic, Atlantic. 그래서 뭘까요? The Atlantic, 대서양이죠, 대서양. 그래서 지금 A에 대문자가 붙어 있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뭐 The Black Sea, Black Sea. 사해. 그러니까 저기 어디 이집트 쪽인가요? 하여튼 그쪽 주변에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쪽일 거예요, 아마. 그쪽 주변에 있는 그 서해, 그러니까 사해. 우선 흑해죠, 흑해. 뭐 제가 알기로는 뭐 흑해, 사해 뭐 이렇게 바꿔서 부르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그런 고유 명사들, 뭐 The Amazon, 뭐 The Pacific Ocean, 뭐 이거는 The Amazon, 아마존은 잘 아실 거고, The Pacific Ocean, 뭐 이거는 이제 태평양이죠. Pacific Ocean은 저희 한국에서 미국으로 넘어갈 때 그때가 태평양이고요. 또 뭐 호텔 이름 등이 또 더 많이 쓰겠죠. The 뭐 Grace Hotel, Grace, sorry, The Grace Hotel, 뭐 The British Hotel, I mean 또는 뭐 박물관, British Museum, 또 루브르 박물관 또 유명하죠. 이거 잘못 썼네요. Museum, Museum. 또는 루브르 박물관, 루브르 박물관에는 The Louvre Museum.
이렇게 쓰입니다. 또 어떨 때 또 쓰이냐? The internet, the internet. 이 사람들이 좀 헷갈리는데 그냥 인터넷 쓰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꼭 포인트 해주시고 the internet 또는 뭐 the sun, the moon, 예, 이렇게 또 the Mars. 근데 사실 이런 sun, moon, Mars 이거는 무조건 막 the를 써야 된다는 게 꼭 정해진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떨 때 뭐 the를 안 쓰냐라고 친다면 약간 문학적인 이용을 쓸 때 그런 거죠. 예를 들면 뭐 우선 the earth 같은 경우는 지구로서는 the earth를 쓰지만 하지만 the earth를 쓰지만 하지만 땅으로도 쓸 수 있고 땅으로서는 the를 굳이 쓰지 않을 때가 있다. 그래서 그냥 earth라고 할 때도 있다. 네. 그런 좀 차이점이 있고요. The를 쓰지 않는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The를 쓰지 않는 경우. The를 쓰지 않는 경우는 산, 뭐, 호수, 대륙, 국가, 도시, 거리, 학교, 기차, 역, 공항, 공원, 뭐 광장, 뭐 광장은 굳이 쓸 필요 없겠네. 뭐 광장, 굳이 뭐 예를 뭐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광장 또는 사람 이름, 지명, 장소, 뭐 지명 장소, 뭐 이게 그냥 지명 장소인데 이게 뭐 사람 이름으로 돼 있는 곳, 뭐 그렇게 따지고 본다는 거죠. 우선 지금 살짝 보면 the를 쓰지 않는 경우 자 이제 보면 뭐 mountain, 뭐가 있을까? 어떤 산일까? mountain <clears throat> 히말라야 뭐 그런 게 있겠죠. mountain 히말라야, mountain 히말라야, 뭐 반드시 여기는 네, capital 해줘야 되고요. Mount, 뭐 호수 이름을 들자면 뭐 lake, 뭐 양재천, 양재천 하면 뭐 lake 양재. 아, 사실 양재천은 lake가 아니죠. 어떻게 뭐 이게 양재천은 creek이 되겠네요. Creek. Creek이 이제 그 개울이라는 그런 표현인데 뭐 creek으로 볼 수 있겠네요. 양재 creek 뭐 또는 Han River 있겠네요. Han River, Han River 이런 것들, 이런 네, 강, 산, 뭐 호수 이런 것들에는 the를 쓰지 않는다. 그 다음에 그리고 대륙, 국가, 뭐 대륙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은 뭐 아시아에 속하죠. 아시아. 뭐 나라 이름 뭐 잘 아실 거예요. 뭐 Italy, 뭐 Italy, Korea. 뭐 이거는 대부분 the를 쓰지 않는다는 거 잘 아실 거고. 또는 도시. 아, 한 가지 예외 상황이 있어요. 한 가지 예외 상황이 있는데 까먹었네요. 미국은 50개의 그 주가, 50개의 주가 한 나라로 이루어진 것 때문에 그래서 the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이렇게 쓰고요. 살짝 좀 더 커보일까요? 네, 너무 작은 거. United States of America 또는 the 뭐 영국도 마찬가지죠. The United Kingdom. 아, 한 가지 여기서 빼먹은 게 있는데 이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너무 길죠? 이거를 좀 줄여서 얘기할 수 있어요. The U, U point S, the US 이렇게 써도 돼요. 하지만 뭐 얘기할 때는 DUS, DU point S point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DUS 하면 됩니다. 근데 쓸 때는 the D U period S period, 그래서 그 점을 꼭 찍어줘야 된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the Czech Republic 이 있겠네요. Czech Republic 이런 나라들이 있습니다. 예외죠. the를 붙이는 나라. 그리고 이제 도시 거리 이름 있죠. 이거는 뭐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뭐 The Seoul 이렇게 하는 사람 못 봤죠? Seoul 뭐 저는 한국 유명한 뭐 거리 이름 들으면 뭐 가로수 Street 뭐 많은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뭐 외국 같은 경우는 뭐 유명한 거리들은 뭐 Richmond Avenue, Avenue도 뭐 거리지만 좀 한 가지 차이점 말씀드리면 street보다는 훨씬 더 넓은 개념의 길입니다. 그래서 한 2차선 정도, 2차선 이상 정도 되는 그러니까 그 넓이의 거리라는 거죠. Street보다 좀 더 넓은 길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리고 학교, 기차역, 뭐 공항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는 지금 뭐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목이 좀 나갔어요. 이해해 주시고. 학교는 뭐 학교는 뭐 다 잘 아시잖아요. 뭐 하버드 이런 거 the 안 붙인다는 거 이 정도 다 아시고, 뭐 코리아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뭐 Korea University, 아 코리아라고 안 그러죠. 그냥 Korea University라고 그러죠. 뭐 하여튼 이런 대학교들은 네, the를 안 붙이는 걸로 저 알고 있어요. 뭐 인천 Airport, 이제 공항을 들자면 뭐 인천 Airport, 또 뭐 기차역을 들자면 네, Seoul Station, 뭐 Seoul Station, 네, 이런 것들 the 안 붙인다라는 거죠. 또 공원, 광장 이름 많죠. 뭐 서울의 유명한 공원이 뭐 보라매 공원 뭐 이런 게 있죠. 뭐 보라매 Park 이런 건 당연히 the를 안 붙이겠죠. 보라매 Park. 또 미국의 유명한 타임스퀘어, 뭐 타임스퀘어, 뭐 이런 광장, 이게 광장이죠. 광장을 뭐 타임스퀘어라고 표현하고, 뭐 시청 광장 그것도 어떻게 보면 뭐 City Hall, 뭐 City Hall Square, 뭐 그것도 이렇게 the를 쓰지 않고 쓸 수도 있겠네요. 또 사람 이름, 지명 장소 이런 것들도 네, 쓸 수 있는데 보면 뭐 이것도 잘 아실 거예요. 뭐 이마트, 네, 뭐 그런 것들, 네, 이마트 이런 것들 다 고유 명사죠. 뭐 이마트, 뭐 미국의 유명한 뭐 Macy's, 뭐 브랜드 이름, 뭐 프라다, 네, 그런 것들, 뭐 또 유명한 뭐 장소 이름이 뭐가 있을까요? Carnegie Hall, no, 네, Carnegie Hall, 뭐 카네기 홀 같은 또 유명한 뭐 장소 이런 것들 다 거의 다 the를 안 쓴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빠뜨린 게 있는데 여기 부분에 산 얘기할 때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빠뜨린 게 이게 Mountain Everest, 이게 이거는 되지만 Mount Everest 뭐 or Mount Fuji, 뭐 후지산 뭐 이 정도는 mount라고 쓰는데 항상 예외가 또 있어요. 예외가 이거 예외, 예외를 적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예외는 The Himalaya 뭐 이 그 산맥이 되게 많은 거. 이거 마찬가지로 이 나라들처럼 이렇게 뭔가 많은 것들이, 그러니까 많은 어떤 조그만 것들이 한 개의 큰 걸로 이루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경우에 the를 쓰는 것 같습니다. 뭐, United States도 마찬가지고요. 뭐 United Kingdom, 뭐 Czech Republic도 뭐 다 그런 이유죠. 그래서 the Himalayas 뭐 여기 당연히 제가 까먹었는데 여기 한 가지 예는 항상 capital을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The Himalayas, 뭐 The Alps, 알프스 산맥, 뭐 알프스 산맥 마찬가지로 The Alps and 뭐 안데스 산맥, The Andes, 또 뭐 한국에는 무슨 산맥이죠? 백두 산맥. 한국의 산맥이 딱 떠오르진 않는데 하여튼 그런 산맥들. 뭐 또 Rocky Mountains, Rocky Mountains, Rocky Mountains 이런 또 로키 산맥 이것도 네, 지금 mountains라고도 붙여서 또 the를 쓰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the를 쓰지 않는 표현도 이제 좀 몇 가지 알면 좋겠네요. the를 쓰지 않는 표현. 뭐가 있냐면 우선 prison, prison이란 단어 뭐죠? 네, 감옥이에요. 감옥. 그래서 이 표현을 쓸 때 go to prison, go to, I mean, go to the prison 이렇게 안 쓴다는 거죠. Go to prison. 또 church, church, church 뭐죠? 교회죠. 교회도 뭐 go to church. 네, go to church. 뭐 한 가지 여기다 더 뭐 추가를 시킨다면 In prison, 또 여기서는 go to church, 뭐 in church, 뭐 at church, 뭐 이렇게 the를 아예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뭐 bed도, bed가 뭐죠? bed. Bed가 뭐죠? 침대죠? 네, 침대에도 the를 안 쓴다는 겁니다. Go to bed. 그래서 어떤 좀 많은 사람들이 go to the bed 이렇게 쓰는 사람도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좀 알아주면 좋겠고, 그리고 bed, 그러니까 침대에 있다라고 표현할 때 보통 in a bed 이렇게 해도 많이 표현. In bed. 자, 그 다음에 뭐 또 하나 있는 college, 대학교도 있어요. 대학교. 대학교. 이것도 사람들이 좀 the를 많이 붙이더라고요. Go to college 하고 하면 되고, 이것도 아니면 나는 뭐 대학교 안에 있다 하면 in college 이렇게 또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어떤 게 있냐? Home. Home. Home 뭐죠? <clears throat> 좀 사람들이 그러니까 home이 그냥 무조건 명사인 줄 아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거는 부사로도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집의, 뭐 집, 집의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go to home 맞을까요? Go to home? 사람들이 상당히 이렇게 많이 쓴다는 거죠. 사람들이. 근데 go to the house, go to the house 이거는 맞는데 go to home 절대 틀립니다. 이거는 무조건 go home 이라고 써줘야 됩니다. Go home. 여기서는 home이라는 게 부사적 기능으로 쓴다라는 겁니다. 예, 부사 기능. 그래서 집의, 그래서 부사 기능으로 쓰게 됩니다. Go home 이 있을 수 있고, 또는 at home. 이럴 때는 at home이라 해서 집의 기능으로, 뭐 명사 기능으로 예, 쓰였네요. 그래서 그렇게 the home도 집, 아, the를 쓰지 않는다는 거고요. Work. 이것도 상당히 뭐 직장, <clears throat> 뭐 일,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the를 상당히 많이 써요. 이것도 사람들이. Go to the work 이렇게 사람들이 좀 많이 쓰더라. 하지만 go to work 또는 at work. 나 지금 직장에 있다. At work. 그리고 start work. 아, 나 지금 이제 일을 하려고 일을 한다. Go start work, finish work.
일을 끝난다. 뭐 그렇게 직장과 일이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제일 많이 the를 많이 붙이는 게 학교입니다. 학교. Go to the school. 그렇게. 하지만 아니죠. Go to school. Go to school. I'm at school. 난 지금 학교에 있다. I'm at school. 아, 이제 학교 시작한다. 학교 시작한다라는 말은 여기서 start school 하면 우선 좀 수업이라고 조금 이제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수업. 이제 수업이 시작한다. 또는 학기가 여기서 보면 어떻게 보면 또는 학기가 시작한다라는 표현이죠. I will start school next month 해서 뭐 다음 달에 이제 학교가 시작한다, 시작할 거다 이렇게 뭐 네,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finish school 하면 이거는 이제 뭐 수업이 끝났다, 학교 끝났다, 이제 집에 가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the 알아봤습니다. 뭐 이게 모든 그 the를 쓸 수 있는 단어들을 다 커버한 건 아니에요. 그건 또는 안 쓸 수 없는 단어. 그래서 수업마다 꼭 알아야 되는 표현들이 있다면 꼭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황제 펭귄 여기까지였습니다.